야, 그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나?
안녕하십니까, 봄이아부지입니다. 오늘은 명문 골프장 베어크리크 춘천에 나왔습니다. 나오니까 확실히 보십시오. 구장이 아주 깔끔합니다. 베어크리크는 예약하기가 어려운데 어렵사리 예약을 해서 왔습니다. 오늘 함께할 멤버는 지난번 더 플레이어스 CC에서 함께한 우리 축구부 멤버입니다. 한번 만나보실까요? 지난번에도 1등 했고 오늘도 1등 또 하려고 드라이버를 바꿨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예, 드라이버 바꿨습니다. 5S에서 6S로 한 단계 위로 올렸습니다.
어우, 비거리가 더 늘어나겠는데?
아니죠. 비거리보다는 그래도 예, 직진성을 위해서 오늘은 드라이버 안 죽는 작전으로 한번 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도? 야, 그러면은 지난번에도 1등이고 이번에 1등이지만 아예 타수도 80대 초반?
저의 목표는 항상 77타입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서 92타를 쳐?
예.
지난번에 더 플레이어스 <laughs> 편하게, 그냥 편하게 나에게 얘기하듯이, 예.
또 묻었어. 어?
이거 KBS 인터뷰하듯이 하지 말고 편하게. 저기 뭐야, 더플에서 싱글러가 갑자기 백돌이가 되는데, 어?
카메라 롱 때문에 그래요. 이번에는 이런 거 없이 잘 칠 수 있습니다.
예, 이거, 예.
예.
지난번에 카메라 때문에 그랬나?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상 타수는?
얘기해야 돼, 이거? <laughs> 이거 얘기하기 싫어.
<laughs>
저번에 이래서 얘기 잘 안 되죠. 80대. 그냥 80대.
80대? 오케이.
80대만.
그거는 지킬 수 있겠다, 그제?
그 정도 해야죠.
예.
예.
오케이.
네.
철옹성, 요즘 뭐, 나갔다 하면은 100타가 넘는데, 뭐, <laughs> 특별한 대책이 있어요?
지난번에 88개를 희망했는데 103개 쳤습니다.
그러게.
그래서 오늘은 마음 비우고 딱 90개 보기 플레이 목표로 하겠습니다.
90개?
네.
90대 90개.
90개.
<laughs> 아, 개.
<laughs> 잘해보겠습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자, 베어크리크 out 코스 1번 홀. 지난번 더 플레이어스에서 1등한 병국진부터 갑니다.
자,
오, 페이드.
일단은 우측 벙커 좌측 쪽이요.
오, 좋은 데 갔다.
자,
뭐요?
어우.
자.
오, 페이드.
벙커 안 돼!
벙커 몇 명 있을 것 같아.
벙커 들어갔을까요?
아, 제일 좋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회원님도 130 봐야 돼요.
그러면은 7번 주세요. 7번.
짧다.
7번, 8번.
짧아요.
아, 짧아.
나이스. 때려. 어디로 가냐?
안돼, 안돼, 안돼.
야, 셔틀부터 벙커야.
벙커라고요?
<laughs>
예.
야, 야, 야.
이건 뭐 했네, 이거.
여기.
드신다.
아유, 이 사람들 진짜. 어, 나 빼.
쫙쫙 나갑니다. 쫙쫙 나가.
어우, 기분이 어때?
어? 약간 순두부 만지는 느낌?
기분이. 어.
야, 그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나?
아유, 나이스.
오, 오, 잘 쳤다.
터치. 야.
보기 가능, 보기 가능. 어, 야, 보기 가능. 내려와.
뭐라 좀.
근데 진짜 벙커 진짜 잘했어. 오,
잘 쳤어, 잘 쳤어.
오, nice, nice.
Nice.
없어, 보기.
이씨.
Nice.
어?
못 넣지. 오케이.
Yes.
어, 출발 좋아.
Why, oh why, oh why.
아, 잘 갔다.
넘어가라.
넘어가야 돼.
벙커 안 돼. 올라갔어.
자, 땅깔. 자, 잘 갔습니다. 3 on 하면 돼요. Nice. 오, 3 on 좋아요. 오, 야, 뭐야, 다들 어프로치 good.
Nice.
아유, 가다 마네.
파.
오케이. Thank you. Nice. 오케이.
그거 벌타야.
원래는 그래. Nice.
Nice.
막았다. 더블.
Why, oh why, oh why.
아, 오른쪽. Good.
됐어.
우측 벙커 좌측 끝이야.
아니야, 아니야. 이건 죽었어. 너 아주 fade가.
너무 많이 말려. 직진성을 위해서 드라이브 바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오, nice. Three on. 아, 진짜네.
20m 굴러내려왔어.
그러네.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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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뭐야. 아, 온도 아니야? 아, 더블로 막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Nice.
아,
오케이.
아, 뭐야. 이렇게 약해. 10m 남겨놓고.
아이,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아니, 뭐 나는 잘 쳐놓고선 60m에서 트리플 했는데.
드라이버 잘 쳤는데요.
그러니까.
Why, oh why, oh why.
Nice. 오. 아하.
너무 살살 쫄았어.
하하, 내리막 때문에. 네, 너무 내려갈 거라 생각해서, 그지?
뒤에 저것 때문에.
자, 세 번째 어프로치. 잘 가냐?
오케이 아니야?
오, nice 어프로치.
오, 스피드 좋아, 스피드 좋아. 됐어.
Nice 파!
형은 코스를 잘 알려줘야 되겠다. <laughs> 대충 알려주면 안 되겠네.
자, 파퍼 병국진.
짧아. 들어갔다. 아우, 너무 가네.
아. 자, 더블 파 퍼시냐 더블이냐.
해볼까요?
<laughs> 야, 그거 꼭 빼줘라.
저번 주 거. 저번 편.
이놈의 기대.
됐어. 야, 뭐야?
<laughs> Oh my God.
약했어요. 약했어, 이거는. 과감하게 썼어야 돼.
어차피
아쉬비, 아쉬워.
어떻게 처음으로 양파를 했어.
드디어 양파를 했습니다. 아, 뭐 아주 많이 남았으니까.
오늘 2번 홀에서 공을 못 찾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늘 일진이 안 좋은데.
아, 이상한데 버디가 끊어지지 않나. 아, 그거 툭 치면 되는데 그거는. 아, 괜찮습니다. 핸디 받은 거 주면 되지.
Why, oh why, oh why.
이렇게 찍어야 되네.
야, 페이드! 너무 페이드 쳤어.
오.
아, 너무 깎았다. 아씨, 이쪽 오비래가지고.
아니, 일부러 깎았어?
직진성을 위해서 드라이브 바꿨습니다.
와, 진짜 잘 맞았다 이번에.
야, 똑바로 잘 나간다.
완전 잘 맞았어.
카메라 인식 좀 해. 카메라로.
오,
똑바로 가. 아니야, 괜찮아.
아니요, 살았어, 살았어.
백두산
똑바로 갔어.
요 그린 여기 앞에 떨어질 것 같아.
대폭발샷. 예, 살았어.
페어웨이 초입에. Good shot.
오, 드로우.
괜찮아, 괜찮아.
용준이 옆에.
나이스. 우와. 자, 백두산 대폭발샷은 어디가 있을라나?
여기라고요?
와.
여기밖에 안 다녔어?
와. 자, 철옹성 세컨 샷. 아, 이거 어떻게 해? 3m 전진. 어려워, 형. 힘을 좀 빼고 채를 약간 열고. 아, 나이스 아웃. 그렇죠. 어쩔 수 없어. 자, 집중해 봅시다.
아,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 뽕사세 오늘 아주 나올 거 다 나온다. 아, 비싼 구장 와가지고 이래 돈 아깝고.
<laughs> 아니, 씨. 아니. 야야야야야야. 어우, 살았대. 살았으면 괜찮아.
아씨, 약간 열려 맞았네.
야, 왜 우측으로 보내?
아이, 호수.
괜찮아요, 괜찮아. 이게 괜찮지. 페어웨이야.
어, 야, 너무 깊게 박히는데?
괜찮아요. Good shot.
뭐야?
Go go go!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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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끝, 페어웨이 끝.
좋아.
야. 야, 씨, 의도치 않은 good shot이 나왔어.
성향이었어요.
아, 그렇지.
뱀 good shot.
뱀 good shot.
씨. 아, 이봐, 이렇다고.
와, 고개를 내가 뭐.
회원님, 8번 줄게요.
아이씨.
아.
회원님, 150.
그나마 나왔어.
오케이.
잘 갔어?
140.
140? 짧은 거보다 긴 게 낫지.
오, on이야? Wow. 어!
아, 왜 이러지? 어우, 너무 빨라.
어. 야, 왜 그래, 범국진? 뭐 지금 타수 핸디 주는 거야?
너무 빨라. 와!
Thank you! Three on. 오, good shot! 아, 너도 컸다. 버디 가능이다.
버디 어디 있어요? 버디 가능?
나는 버디 거의 뭐 불가능이야.
아, 형, 12.
회원님, 죄송한데, 회원님,
라이가 안 타.
어, 라이 안 타네.
응.
우측으로 옮겨주세요.
아, 약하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는 오케이.
까비.
오케이.
오케이. 파.
우측 끝.
Nice.
오, nice.
예.
와, 파.
나이스. 어이. 5초 터지네, 나 보네, 여기.
하하.
아, 공을 계속.
왜 트리플 했어? 어? <laughs>
형 하나 드려, 공 찾은 거.
Why, oh why, oh why.
6번 홀 파4. 이제 안개가 걷히고 칠만하네요. 파 아너 백 드래곤부터 갑니다. 아,
이거 사나?
할 것 같은데? 러프 쪽일 것 같아. 러프.
왼쪽 러프.
다행이다.
어허 어허 어허, 왼쪽으로 간다.
Oh my god. 나갔어요.
여기는 아까 오비랬지.
네. 갔어요.
야, 여기서 이렇게 죽어. 또 오른쪽. 에? 파세이브 가능. 아이고, 어디로 가냐? 볼! 아, 나이스.
프로의 사실을 보여주겠어.
예, 자, 아주 헤비 러프야. 자, 헤비 러프에서 과연 딱 붙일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싱글런은 가능하겠죠? 아, 잘 뺐다. 성공, 성공. 야, 홀랐다. 야!
됐다.
어, 나쁘지 않아.
아, 많이 봤어.
야, 딱 내 뒤인데?
자,
네가 먼저인데?
아, 박자가 쳤는데.
교수거 보고 쳐야겠다.
너무 많이 봤다, 야.
이게 좋네. 오케이.
더블 확정.
안 나갔다. 여기는 오비파.
아씨, 오비만 아니었어도 진짜.
아, 거리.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보기.
아, 더 봐.
아,
더 봐, 더 봐.
아, 선생님 좋아.
오,
아유, 선생님이라고 아유.
개판이네.
나이스 보기.
거기.
야, 여기서 파가 안 나오네. 철옹성 집중.
어?
첫 번째 샷을 저렇게 잘 쏘고.
오케이. 아, 이거 세컨 도와줘야 되는데.
Why, oh why, oh why.
자, 7번 홀 파4. 아주 무난한 홀입니다. 좌우 어떻게 되죠, 캐디님?
양쪽 오비야.
7번 홀, 형, 여기가 힌트 1번이래.
<laughs> 양쪽 오비.
어, 여기가 1번이래, 1번.
와.
드라이브 잡아야 될까요?
야, 오비다.
아니야, 들어온다, 들어와.
야야야야야야야야.
나무 맞고.
Oh my god.
나갔나?
희망을 준다.
야야야야야, 넌 아니야.
짧아서 살아.
아우, 짧았다.
어, 좋아. 야, 오늘 오잘공이다.
와우.
나이스!
나이스.
예, 드라이버 하나.
우와.
어?
9번 세컨 볼 가요. 9번 second.
아, 이게
9번 세컨 캐리.
아, good shot.
야야야야.
벙커요.
벙커 방향인데? 오, 좌탄인데.
Nice!
Nice. Nice. 야. 아, 왜 이러지? 아, 베어크리크 안 맞아, 나랑. Nice!
회원님.
아, 잘 나왔다, 그래도.
그렇지, 지나가야지, 그렇지. 와, 남자.
아, 잘 붙이다. 여기서 왜 양파야.
지금.
오.
저렇게
야, 너무 많이 봤다.
어우, 많이 봤다.
오케이.
오케이.
아이. Nice 버디.
아!
어! 똑바로 못 넣냐.
아, 그거를 분위기를 반전할 수 있는 카드였는데.
약간 땡기는 느낌이었어.
에. 그러게.
8,000원, 8,000원.
아, 모처럼 만에 오비를 하고 양파까지 했네요.
아니야? 48 32,000원. 두 번에 32,000원 처럼 준대요.
아, 그렇게나 많이?
8, 8 16,000원.
아니, 양파 한 것도 기분 나빠 죽겠는데.
버디 했으면은
어디 했으면 얼마냐?
Why, oh why, oh why.
7번 홀 아주 양파를 하면서 망했네요. 파3, 어우, 여기도 160인데. 자, 8번 홀 파3.
아이고야. 와, 연령.
야, 뭐, 아이언도 플레이.
저기 잡혔어요.
어, 좋아.
와!
자, 출발할게요.
아, 나 빼?
짤.
아, 보기 가능.
신호수는 왜?
다 여기 와 있어?
이거 뭐야 이거? 어이, 하얗게. 와.
어.
Why, oh why, oh why.
자, 마콜 전반 마콜.
그림이 이렇게 생긴 거야?
우도그렉, 좌도그렉인가봐.
완전 좌 dogleg이야.
이거 어디 가냐?
야,
어디로 갔어?
지금 왼쪽으로 공 하나 갔거든요.
다이렉트가
완전히 하나 갔어요.
one on 플레이 한 거야?
왜 이렇게 땡기냐?
우측 페어웨이 가운데요.
이게 낫다. 어디로 와?
와, 대박. 또 시작이야?
야, 센터로 온다, 센터로.
지금 왼쪽으로 하나 보냈어요. 갔습니다.
나이스! 아, 잘 갔다.
아싸!
Nice, three on. 파 가능.
퍼터 드릴게요.
오케이.
어이, 고맙습니다. 오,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아, 이거는.
오케이.
자, 보기퍼. Three on 잘해놓고 더블 하는 건 아니지?
Nice.
아, nice.
보기 갔다.
형, 무조건 붙일 생각해야 돼. 늘 생각하면은, 늘려고 생각하면 세지는 거야.
그래, 아까 저거 넣으려고 자꾸 하니까.
감사합니다.